네, 자, 영어 독해와 작문, 네, 능률 양현권, 네, 이과의 내용입니다. 음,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이제 기행문의 형식으로 이제 쓰는 그런 에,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죠? 네. 자, following the wall이 되겠죠? 네, 이제 성벽을 따라, 뭐, 이렇게. 성벽을 따라서. 그래서 대단히 이제 뭔가 영감을 주는, 네, 감탄할 만한 이제 그런 네, 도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 주변을 이제 걸어서 여행하는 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그쵸? 자, 뭐 가볍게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I've just, just 하면은 요거는 지금 막 이런 뜻입니다. 완료 시제잖아요. 네, 완료 시제의 just는 지금 막입니다. 나는 지금 막 return 돌아왔습니다. 네, from an awesome trip 이렇게 되겠죠. 네, awesome이라고 하면은 네, 아주 멋진, 뭐 아주 아주 놀라운 막 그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서울로의 서울로의 네, 아주 멋진 네, 그런 여행에서 지금 막 돌아왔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이제 현재 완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자, 현재 완료에는 용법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완료 용법이라고 하는 게 있죠. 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들어가면요. 네. Just, 네. 나는 지금 막 뭐뭐 했다. 네. 지금 막 뭐뭐 했다는 완료의 상황을 나타내주죠. 네. 그 다음에는 네, already, already. 자, 나는 이미, 나는 벌써. 자, I've already done, I've already done my homework. 나는 벌써 내 숙제를 끝마쳤다. 네, 완료의 상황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 주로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네, 뭐 아직, 아직까지 뭐 이런 의미로서 yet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뭐 세 가지 부사 표현이 쓰이면 완료의, 완료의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주로 이제 말을 많이 합니다. 자, 됐죠? 자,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그것은 이제 서울을 나타내죠. 네, 이 서울은 아주 거대한, 자, 메트로폴리스 하면요, 이게 이제 그 아주 거대 대도시를 의미하죠. 메트로폴리스, 그죠? 네. 네, 서울은 대도시입니다. That 하고 설명이 좀 더 필요했죠. 그죠? 자, has been, 네, 뭐뭐였던, 네, 지금까지 뭐뭐인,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한국의 수도인, 자, 얼마 동안, 네, 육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한국의 수도인 거대한 도시다라고 해서요. 자, 요때 it은 이제 그 서울을 나타내는, 네, 지시 대명사가 될 것 같고요. 네, 서울을 대신 받고 있죠. 그래서 지시 대명사입니다. 자, 됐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건, 네, 이때의 that은요. 네, 메트로폴리스라는 선행사를 받는 주어가 없죠, 근데? 네, 그래서 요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 그죠?
대명사 이고요. 자, 다음 여기 보시면 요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아까는 말이죠. 어, 지금 막 돌아왔다는 이제 완료를 나타내는 그런 거예요. 완료. 어, 완료를 나타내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자, 여기에서는 네, 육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렇게 되었죠. 동안 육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 수도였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현재 완료에, 네, 현재 완료에, 자, 아까는 이제 완료의 용법이었죠. 네, 지금은 현재 완료의 이제 계속의 용법입니다. 계속의 용법. 자, 얘는 어떤 부사 표현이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처럼 이제 for, 네, 뭐뭐 동안, 그죠? 네. 자, 예를 들어서 I've lived here, I've lived here. 나는 여기 살아왔습니다. For ten years. 그죠? 십 년 동안 계속 살아온 거예요. 그죠? 자, since는 뭐뭐 이후로, 뭐 뭐뭐 이래로 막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네. 뭐 나는 여섯 살 때 이후로 여기서 살아왔다. 음, 계속 살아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완료 용법이 이제 서로 달라요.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됐죠? 자, 다음 내용 제가 조금만 좀 키워볼게요. 네, 화면이 너무 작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또 너무 큰가? 네, 요런 정도로 해서 자, 설명을 한번 가볼게요. 문장을 먼저 또 한번 끊어봅시다. 요렇게 끊어보시고, 자, 일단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spend는 ing랑 결합한다. 그렇죠? spend ing. 자, 나는 보냈습니다. 아, 보냈습니다. 삼 일을 보냈어요. 삼 일을. 자, 근데 walking. 네, 뭐라, 뭐 하면서? 걸으면서 삼 일을 걸었죠. 네. 네, 서울이라고 하는 이 도시의 벽을 따라서인데요. 이게 서울시의 벽 하면 우리말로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게 한양 도성을 말하는 겁니다. 한양 도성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한양 도성을 따라 걸으며 이렇게 되겠죠. 따라 걸으며 삼 일을 보냈습니다. 삼 일을 보냈는데 그 한양 도성이 위치 어떤 건가 하고 계속 설명하죠. 네, 그리고 그것은 네, surround, surround, 네, 둘러싸고 있다. 그죠? 둘러싸고 있다 이런 얘기죠. 서울의 중심을, 그러니까 서울에 요렇게 있으면, 있으면 중심에 요렇게 성벽 요렇게 동그랗게, 그죠? 네, 요렇게 중심을 이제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컴마로만 연결하는 계속적 용법이에요. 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접속사를 쓰게 된다면 요렇게 네, which를 두 단어로 바꿔라. And it, 네, 요렇게 바꿔 쓸 수가 있을 거고, 계속적 용법이 때문에 이기 때문에 뭐 that으로 받는다든가 what으로 받는다든가 네, 요런 거 안 되겠죠, 그죠? 네, 안 되고 계속적 용법으로 이제 where를 쓸 수는 있으나 여러분들, 자, 계속적 용법으로 where를 쓸 수는 있겠지만 where를 쓰려면 관계 부사라서 뒷 문장이 완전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주어가 없죠. 당장 여기 주어가 어, 주어가 없기 때문에 where도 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자, 됐습니까? 음, 됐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한번 표시하시고, 됐죠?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네. 자, 그것은 아주 네, 환상적인 네, 환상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죠? 여기서 말하는 그럼 그것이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앞 내용 요 전부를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그죠? 한양 도성을 따라 삼 일을 걸으며 보냈던 것, 그 내용 자체를 가리킨다. 그죠? 네. 자, 그것은 아주 환상적인 방법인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하고 싶었죠? To see, 보는 방법, and 그리고 to learn, 네, 배우는 방법. 이렇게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멋진 방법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뭐 할 수 있는 방법이야? 네. 자, to see, 바라보고. 자, 서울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도시를 바라보는, 자, 어디로부터? 네. 많은, 아, 많은 다양한, 네, 앵글이 각도죠? 네. 각도에서부터 이 도시를 바라보는. 자, 그리고 또 이제 learn, 네, 배우는. 그러니까 배울 수 있는 그런 뜻이죠. 그죠? 네. 자, 뭐에 대해서 배웁니까? 그 서울의, 아, 그 도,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의 그 역사. 그죠? 네. 따라가며, 네. 그 한양 도성 길을 따라가며 그 역사에 대해서 이제 배울 수 있는 환상적인 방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요 its가요. 이게 이제 서울의 이런 뜻이죠. 서울의 역사. 네, 이곳의 역사. 네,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방법이라는 뜻의 way고요. 어, 요거는 그 한양 도성 길, 말 그대로 물리적인 그 길을 말하는 거죠. 그죠? 네. 같은 way지만 네. 좀 다르겠죠. 그죠? 네. 자, 내려가 봅시다, 여러분들. 자, 천삼백구십육 년에 음, 음, 여러분 여기는 괄호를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뭐죠? 요렇게요. 자, 하고 to 원형에서 한번 끊어 가시고요. 자, 됐죠? 네. 자, 천삼백구십육 년에 네. 한 성벽이 성벽이 자, 근데 그 성벽이 뭔가를 가진 성벽이에요. 네 개의 main gates를 가졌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사대문이라고 지금부터 부르겠습니다. 사대문. 그죠? 사대문과 자, 그 다음 두 번째 네 개의 작은 문. 작은 문. 자, 이것을 작은 문이니까요. 사, 네 개의 작은 문, 사소문이라고 부를게요. 그죠? 남대문, 동대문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죠? 네. 사대문과 사소문을 가진 성벽 하나가 네, was constructed 이렇게 되겠죠? 뭐 세워졌다, 건설되었다. 뭐 하기 위해? 네, 지키기 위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지키기 위해. 근데 뭘 어떻게 지키느냐? 네, keep A B 이렇게 되겠죠? 도시를 자, 어떻게 안전하게 네, 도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세워졌는데 누구로부터? 네, invader, 네, 침입자죠, 그죠? 침입자. 그래서 침입자로부터 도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네, 요런 걸 가진 성벽이 세워졌다. 해석은 그렇게 되고요. 자, 여러분 이 keep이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A를 B하게 지키다. 그래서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지키다입니다. 목적 보어는 형용사만 되어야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safely 부사로 하면 안 되겠다. 네. 자, 성벽이 세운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 세워진 거죠. 수동태. 네, 수동태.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잘라가 볼게요. 자, although예요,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자, 그 문들 중에서요. 네, 이 여덟 개의 문들 중에서 네, 두 개가 are now gone 하면 be gone 하면 사라지다.
지금은 이 여덟 개 중에 두 개의 문은 사라졌어요. 비록 그렇지만 그렇지만 네, 많은 섹션들이, 네, 여러분 이 섹션은 뭐 구간 또는 뭐 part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성벽의 많은 부분들이 still remain, 네, 여전히 남아 있어요. 그죠? 남아 있고, 자, 요거 자주 드리는 말이죠. 네. though나 although, even though와 같이 though가 들어가는 것들은 되지만, 네, 뭐는 안 된다고요? 네, despite 전치사 표현들 in spite of 얘네들은 안 된다. 전치사라서. 됐죠? 자, 다음에 우리가 보셔야 될 거 어, still remain입니다. 그죠? 어, 남아 있다는 자동사예요. 그죠? 자동사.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로는 표현하질 않습니다. 그죠? 수동태로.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잘 보시면 역시 뭐 주어가 복수라서 뭐 remain에 s를 붙여서도 안 되는 거겠죠. 그죠? 자, 되셨죠? 좋습니다. 자, 여기 컴마, 컴마는 이렇게 괄호, 괄호 하시고. 문장은 긴데 뭐 그렇게 크게 어렵거나 하진 않네요. 네, the wall, 그 성벽은, 근데 그 성벽이 또 위치 어떤 거냐? 이렇게 되겠죠? 네, stretches, 뻗어 있는, 이게 되겠죠? 네. 뻗어 있는. 자, approximately는 대략 무려 십팔 점 육 킬로미터, 네, 도심 내부에 말이죠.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이렇게 뻗어 있는, 네, 그 성벽은, 네, longest standing, 가장 그 오래된, longest니까요. 가장 오래 서 있는 서 있는 네, 그런 전통 도시 성벽입니다. In the world, 세계에서 말이죠. 됐죠? 네. 자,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자, 역시 which가 이제 계속적 용법입니다. 어. 자, 이렇게 보셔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어디 갔니? 뭐 이런 거 안 돼요, 다. 네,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돼요. where도 역시 계속적 용법으로 쓰일 수는 있으나 주어가 없단 말이에요. 주격 관계 대명사가 와야죠. 그죠? 자, 이해 갔죠? 자, 그래서 이제 본문 일의 첫 번째 내용, 네, 네, 서두 부분을 시작했습니다.